아니, 근데 하필이면 닭만 하지 왜 나까지 해요.
예.
음식물 쓰레기 분리수거 엘리베이터 타고 내려가시나요?
아,
네,
네,
오.
그렇습니다.
음.
어떻게 환산으로 드세요? 양손으로 드세요?
아니, 그 일단은 그 조그만 카드가 있어요. 우리 동네는.
네,
그걸
네네.
네, 네.
가지고 내려가야 됩니다.
어어어.
그걸 안 가지고 내려가면 다시 올라와서 내려가야 되고, 우리 뭐 그렇게 많이 나오진 않는데 제가 가끔 하는 편이죠.
집에서 음식물 쓰레기 많이 나옵니까? 네.
네.
음식물 쓰레기 들고 내려가시다가
아, 그 궁금하세요?
네.
혹시 그 다른 저 주민과 만나셨을 때 어떻게 인사하시나요?
네. 어,
어, 자,
아, 인사.
인사 아주 자연스럽게 하죠.
그 주민의 반응, 반응은 어떻게 나옵니까?
네. 어, 어떤 분들은 뭐, 아니, 이것까지 하세요.
네. 어,
아,
그러는데,
그렇지, 또.
아.
음, 뭐,
아, 또 연기도 좀 하시는 것 같으신데.
어.
그렇지 않습니다.
<laughs>
일주일에 몇 번이나 하세요?
네.
저는 옛날부터, 어, 일주일에 뭐 한두 번 한다고 봐야죠.
네.
네.
아, 요새도?
음. 아니, 예.
아니, 제가 옛날에 결혼할 때 아예 그, 우리가 이제 당시에 팔십 년대 제, 제 아내가 이제 어떻게 보면 페미니스트 일
예.
음.
세대일 거예요. 그래서
아.
아,
결혼할 때 가사노동 분담의 원칙에 대해서 확실하게 교육을 받고
음흠. 오, 오.
아하.
할 거냐 안 할 거냐.
음.
그래서 우리가 이제 조금 더 나가면 심지어는 뭐 자주국방에서 아프면 각자 알아서 하는 거
음.
음.
그냥.
사실은 이제 우리 홍영표 후보께서 좀 강한 남자 이미지가
음.
아,
있잖아요.
네.
그런데 또 반면에 또 부드럽고,
그렇죠.
아니 근데 저는 전 딸 둘입니다.
예.
사실 세 여자를 모시고 한번 살아보세요.
아,
그건 이제 음, 음, 음.
괜찮아. 어,
이상하죠.
훅 들어가는 질문 하나 드릴게요.
네.
네.
우리 홍영표 후보에게 어머니는 어떤
네. 네.
아.
존재였을까요?
음.
아, 어머니는 글쎄요, 이게 정이 많은 분이라서 저한테 항상 이렇게 사람들한테 베풀어야 된다.
네. 음.
음.
이걸 가르쳐 준 분이 어머니 같아요.
네.
네.
그
음,
음.
뜻대로 살고 계시나요?
지금 예, 어머니 살고 계십니다.
아니, 우리 홍 후보께서
음.
네.
그 어머님 뜻대로 살고 계시는가?
뜻대로.
아, 그러니까 좀 어떻게 보면 제가 좀 어려운 분들, 고통받는 분들 뭐 이런 거에 대해서 많이 생각한 게 그런 어렸을 때 어머니한테 그 받은 그런 삶의 교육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네. 음. 자, 이제 사선 도전하시는 거잖아요.
네.
예. 혹시 요번 그 총선 이십일 대 총선에 어머님께서 뭐 응원의 말씀이나 뭐 하신 게 있으신가요?
음. 아, 뭐 그냥 걱정만 하시죠. 사실 뭐 지금은 몸이 불편하셔서 이렇게 뭐 옛날에는 이제 예, 동네에 가끔 오셨죠.
네. 음. 오셨고.
네, 오셨는데 지금 뭐 그러지 못하시고 뭐 전화 드리는 정도입니다.
어.
뭐 요즘에는 바빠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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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리 이 부 안 넘어가나요?
찾아가지도 못하고.
네, 아, 지금 일부도 여-, 어, 워낙, 어, 인간 홍영표를 알고 싶어하는 분들이
네, 잘하셔서. 음,
네.
많아서, 어, 오늘 시간 배정에 관계없이 그냥
말씀도 잘하셔서. 아, 네.
음.
편안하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예, 제 마음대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이해하십시오.
음.
자, 자, 이제 세 여인과
<laughs> 이 패널들끼리 싸워.
아, 네.
<laughs> 세 여인과 함께 사신다는데 그 중에 이제 제일 큰 여인
아,
네.
아내와 함께 다시 태어나도 결혼한다고 아까 오를 드셨어요.
네.
아, 네.
아니, 근데 말씀드렸잖아요. 오늘 집에 가야 된다고.
요리는 좀 하시나요? 가장 자신 있는 요리는?
아, 사실 제가, 어, 그, 영국에서 한 육 년 살았지 않습니까?
네.
어.
그, 이제 대우자동차, 아, 그, 런던 주재원으로
음. 네.
음.
살았는데, 그때 제가, 아, 그 회사에서 그냥 스파게티를 제가 한 매일 점심을 먹었습니다.
어.
그래서 제가 그걸 배워버렸죠.
어.
그래서
<laughs>
아.
스파게티를 잘합니다.
어허.
네.
네, 스파게티가 라면보다 쉬워.
요리할 수 있는 거는 제가, 네.
라면보다.
쉬워요?
네.
음.
스파게티가 라면보다 쉬워.
대우자동차의 창업주이셨던 김우중 회장께서 얼마 전에 작고하셨잖아요.
네. 네네.
김우중 회장 혹시 초상 문상 가셨던가요?
네, 다녀왔습니다.
아, 지금 어떤 기억으로 남아있습니까?
어.
김우중 회장은?
어, 사실 이제 김우중 회장님은 저는 노동조합의 그 어떤 대표였었고, 어, 김우중 회장님은 어, 그
네. 그룹 총수였고.
사용자의 대표죠.
당시 팔십오 년입니다.
음.
그렇죠.
그때 이제 그룹의 총수, 그럼 지금하고도 다릅니다.
그렇죠.
근데
그렇죠.
그렇죠.
네.
그때 제가 스물여덟 살 때인데,
어우.
음.
이게 둘이 앉아서 거의 삼 박 사 일을 이렇게 뭐 햄버거 같은 거 막 먹어가면서, 뭐
음.
음.
그때는 무슨 김밥이나 이런 거 먹어가면서 삼 박 사 일을 협상한 기억이 있습니다.
음. 오, 오.
음.
저는 사실 그래서 그때, 어, 굉장히 그 막 파국으로 가서 많은 사람이 다치고 이런 것을 피하면서, 어, 이제 팔십오 년 대우자동차 투쟁이 합의로
음.
음.
끝났는데,
네.
음.
그때 이제 사실 대화라는 것, 이렇게 소통한다는 거,
음.
음.
이런 것의 중요성을 배웠던 것 같고요.
음. 아, 그걸 김우중 회장으로부터 배웠다.
그, 그렇죠. 네.
음.
그래서, 어, 그 경험이 굉장히 저는 중요했다고 봅니다.
어.
어, 솔직히 그 당시에 재벌의 총수라
음.
그렇죠.
하면
음.
음, 음.
뭐 사실 현장에서는 얼굴 볼 수도 없고, 그런데 저하고 이렇게 마주 앉아서 삼 박 사 일을 그 뭐 아주 엄청난 위기 상황이었지 않습니까?
네.
어, 그 한 사백 명 정도가 어, 그 기술연구소를 점거해서 뭐 이렇게 위험한 상황이었는데,
음. 음.
한미 에프티에이에 찬성하셨죠.
그때 이제, 음. 네, 그렇습니다.
음.
네.
제가 한, 정부에서 한미 에프티에이 체결 지원 단장을 했죠. 네.
그러니까 진보 노선에서 비판도 좀 받으셨었는데.
어, 제가 그때 이제 한미 에프티에이 오적 중에 한 사람이었죠.
그렇죠.
네.
그렇죠.
네.
예, 예, 예.
그런 과정들이 다 이 협상과 또 국제관계 감각을 익히는데 도움이 되셨나요?
네. 네, 그렇죠. 당시에도 제가 이제 맡았던 거는 한미 에프티에이에 대해서 워낙, 어, 우리 사회에서, 어, 이제 뭐 갈등과 대립, 이렇게 큰 논쟁 사안이었기 때문에 그것을 어떻게 잘, 어, 이렇게 그래도, 어, 그 원만하게 여론을 만들어내는 이런 일에 이제 했었고,
그렇죠.
네.
또 뭐 미국에서도 또 반대하는 뭐 이제
음.
음.
의원이라든가 그 단체들도 제가 만나고 그랬었는데, 그때 이제 지금 보면 한미 에프티에이라는 게 우리가 안 했으면 지금 여러 가지 지금 미국의 뭐, 어, 이런 보호무역 정책이라든가 이런 걸 봤을 때 정말 어떻게 할 수?
음. 최근에 한미 스와프도 육백억 불을 진행을 시켰고요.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예.
네.
길어지면 이제 후보가 이제 본인 자랑이 많이
네, 그렇죠,
<laughs> 그렇죠.
나와서 예, 상대 후보가 좀 불편해할 수도
그렇죠.
아니 오늘 저
있어서 공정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니 후보 자랑하러 왔던 거 아닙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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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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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습니다.
이제 네,
자랑할 시간 많습니다. 예.
네.
노동운동을 꽤 오래 하셨는데 예술가도 노동가, 노동자라고 생각하시나요?
음. 아, 당연히 그렇습니다.
어허.
음.
저는 어, 특히 이제 우리가 어, 이렇게 사 차 산업혁명 시대 때는 좋은 일자리가 안 생깁니다.
네.
그래서 저는 예를 들어서 문화예술인들도 어, 제가 이제 원내대표 할 때도 그런 이야기를 많이 했는데, 문화예술인들에 대한 어떤 생활과 어, 이런 것들이 최소한도 보장될 수 있는 여러 그 조건을 만들어야
음.
음.
된다. 지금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 한류 문화라든지 케이팝 뭐 이런 것들이 세계적인 어떤 위상을 가지고 있고 이게 좀 국가적으로 엄청난 자원이지 않습니까?
음. 네.
근데 실제로 어, 일하시는 분들, 저도 이제 제가 음악을 좋아해서 클래식 하는 부분이라든지 뭐 예를 들어서 이태리 뭐 유럽의 좋은 데 가서 다 유학하고 온 분들이 생활이 너무 힘들어요.
음. 음. 맞습니다. 예.
근데 저는 이제 그런 것뿐만 아니라 우리의 또 저 우리 전통 음악이라든지 여러 분야의 그 문화, 문화적 예술적 다양성들을 지금 그래도 키워갈 수 있도록 뭐 케이팝 가수만 다는 아니지 않습니까?
음. 음. 네. 그렇죠. 네.
그래서 뭐 연극이라든지 이런 걸 좀 저희들이 잘 해야 되는데 그게 굉장히 부족하다고 생각합니다.
음. 알겠습니다.
네.
자, 여기까지 인간 홍영표 너는 누구세요? 마무리 짓고, 자, 자, 챕터 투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역 일꾼 홍영표.
음.
자, 지역 일꾼으로서 지역 민심은 어떤 루트로 혹시 확인을 하십니까?
저는 이제 우선 부평 같은 경우에는 어, 또 중소기업이 많습니다.
네.
아, 그래서 어, 경제 산업 분야는 그런 분들을 많이 만나서 여러 가지 정책적 제안도 듣고 또 여러 가지 민원도 좀 제가 해결할 수 있으면 해결하고요.
네. 음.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제가 이제 우리 동네에 보면은 뭐 예를 들어 가출한 그 청소년들의 쉼터라든지 아동센터라든지 뭐 그룹홈이라든지 하여튼 부평 또 장애인들의 어떤 시설이라든지 굉장히 많습니다.
네. 음.
그래서 어 좀 그런 데를 가보고 뭐 좀 어 그쪽에서 또 이야기도 듣고 어 하는 거 이런 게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국회의원 삼선 하셨잖아요.
네.
십이 년 하신 겁니다.
저는 아닙니다. 저, 제가 일 년 늦게 됐죠.
네.
아,
어, 그러니까 이천,
음.
보궐로 되셨어요.
이천팔 년 선거에서 떨어져가지고 운 좋게 이제 일 년 있다가,
네. 네.
그렇죠. 네.
어, 재선거가 있어서,
네, 네.
하여튼 십 년은 넘으신 거죠?
어, 당선이 됐는데, 그렇죠. 이제 십일 년 차죠.
아유, 십 년은, 십 년 하셨으면 됐지. 또 사선을 하셔야 되나? 이런 지적 있잖아요?
좋은 질문이에요. 예, 좋은 질문이에요.
<laughs>
분명히 좀 그런 피로감이 있을 겁니다.
<laughs> 어우,
네.
네, 네.
아, 좋은 대답이에요.
음.
좋은 대답이에요. 예.
네.
자, 그런데,
그런데
네.
네.
제가 지금 해야 될 일이 조금 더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어, 어떤 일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시나요?
네. 아니, 저는 우선 부평에서는 뭐 서두에 좀 말씀을 드렸지만, 부평이 아시지만 전국에서 인구 밀도가 가장 높은 데에
네.
음,
해당합니다.
음.
네.
그래서 아파트밖에 없습니다.
네.
그렇죠.
공장하고.
그렇죠.
그래서 이제 부평에서 남아있는 거는 지금 이번에 반환받는 미군 기지하고
네.
음.
제삼 보급단, 이걸 전체적으로 합하면 오십만 평 됩니다.
음.
이게 시내 한 복판에 있지 않습니까?
네네.
이걸 정말 세계적 공원으로 만들고 싶습니다.
음.
그래서 진짜 부평 미군 기지에는 음?
음.
우리 어린이 하면은 정말 저는 세계에서 가장 좋은 어린이 놀이터 이런 거 하나 만들고 싶어요.
네.
그런 것도
음.
아, 근데 그런 일들이 홍영표, 나 아니면 안 되는 겁니까?
만들고, 음. 거기다가 이제 사실 우리 인천이 인구가 삼백만인데 예술대학이 없습니다.
음.
그래서 지금
맞습니다.
음.
인천대하고 이야기를 해서 인천대 예술대학을 그 미군기지 안에 하자.
네. 네.
그리고 또 이제 우리 여기 저 교육청에서는 어 대중 어 음악
음.
예술고.
예술 고등학교
네.
음.
이거를 하자 그럽니다. 그래서 제가 어 저는 그 전적으로 공감하고 대신 개방형으로 하자.
음.
거기다 담 만들고 이러면 안 되니까 아무튼 개방형으로 담 하지 말고 또 기왕이면은 기존에 있는 건물들을 잘 활용을 해서 하면 충분히 할 수
음. 음. 음.
요번에 사선 국회의원 되시면 중앙정부 힘 확 잡을
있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어서. 네.
봤습니까?
수 있다.
네.
이런 취지신가요?
하여튼 뭐 우선은 그 제삼 보급단이라는 걸 가져오는 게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그렇죠.
사실 제가 원내대표 했을 때 예, 제삼 보급단을 이전하는 게 지금 보니까 한 일조 정도 들어갑니다.
네. 네.
오, 많이 들어가네.
그런데 그거를 제가 당시에 우리 국방부 장관께 원하시는 게 뭐냐 다 말씀을 하시라 해서 국방부 민원 들어주고 대신 나도 민원이 하나 있다.
음. 네. 네. 어허.
그래서 삼 보급단을 국방부가 이전하기로 그렇게 한 거죠.
어, 그게 서로 이제 딜이 된 거네요.
네, 네.
그게.
음.
그래서 지금 이제 문제는 그게 이제 엠오유를 맺었고, 어, 이전을 하는데 이제 항상 이런 것은 얼마나 빨리 하느냐.
예, 예. 자, 그렇다면 이것만, 예. 음.
네.
그렇죠.
그래서
맞아요.
속도감 있게.
어, 지금 계획은 한 이십삼 년도까지는 이전하는 걸로, 네,
이천이십삼 년도.
음,
그럼 삼 년밖에 안 남았네요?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올해 안에, 올해 안에 인천시하고 이제 정식 그 이제 계약을 맺고 이전하고, 일단은 그거는 이제 저는 아파트를 좀 못 지게 하는 게
오, 삼 년 아닙니다. 전에. 음.
음,
제가 국회의원으로서 앞으로 해야 될 일이라고 봅니다. 뭐 재원 따지고 여러 가지 하다 보면 또 시, 그게 이제 시 재정으로 해야 될 텐데 시도 보면 아파트 지면 세금이 들어오고 공원 만들면 관리비 들어가지 않습니까?
음. 음. 그렇죠, 그렇죠.
아, 그럼요.
그래서 아무튼 그 재원 확보와 또 그 예정된 예, 기한 내에 빠른 시일 내에 하는 거.
<laughs>
아니, 우리 죽고 나서 되면 안 되잖아요.
불쑥 이런 질문 한번 드려볼게요.
네.
그 사선 국회의원쯤 되시면 이제 못 해본 게 장관,
네? 네.
음.
총리,
음.
그렇죠.
또 시장,
네.
음.
광역시장,
음.
네.
또 대통령,
어.
네.
어느 거 한번 다음 도전 한번 해보시죠.
아, 지금 보니까 뭐 인천시장이 잘하셔가지고 제가 뭐 기회가 없을 것 같고요.
네.
아까 시장은 빼고, 그 다음에.
네.
대통령도 잘하셔서 할 기회가 없을 것 같고.
<laughs> 그것도 빼고. 장관은 자리가 많잖아요.
어, 아무튼 저는 뭐 사실 뭐 총선 앞두고 제가 지금 코앞의 일도 제대로 할지 안 할지 모르는데 좀, 음, 뭐, 네, 아무튼 저는 어, 좀 우리 민주당이 아무래도 어떤 대한민국의 새로운 비전을 만들고 그걸 이렇게 실현하기 하기 위해서는 당이 이렇게 역할이 중요하다 이런 생각을 많이 합니다.
맞아. 그것도 또 이해가 되네요. 예. 예. 음. 네. 아.
그래서 요즘, 음, 음,
인천의 정치력을 전국을 다 놓고 볼 때 지금 인천의 중진 정치인이시고 원내대표도 하셨는데 어느 정도 수준이라고 보세요?
네, 네. 어, 그래도 과거에 비해서는, 음, 그, 많이 나아졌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우리 민주당 내에서는 제가 처음으로
네.
음.
인천 출신으로, 어, 원내대표를 했는데,
원내대표. 네.
집권당에.
예, 우리가
집권당에 그.
음.
사실 전체 국회의원 백삼십 명인데, 예, 일곱 명밖에 되지 않지 않습니까?
음.
예를 들면 제가 뭐 경기도 하면 경기도에서 뭐 거의 오십 명 가깝게 딱 뭉쳐서 표로 도와주고 이러는데, 아무튼 그래도 제가 원내대표 하면서 또 모르겠습니다.
음.
어떻게 평가하실지 모르는데 뭐 그렇게 낙제점은 아닌 것 같아서, 어, 좀 그 인천의
점수를 매긴다면 몇 점?
네.
에, 그, 그런 어떤, 어, 리더십 이런 것들을 좀 발휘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 본인이 점수를 매긴다면 백 점 만점에 몇 점 주시겠습니까?
네, 점수를 매긴다면?
아니, 그건 저한테 물어, 물어보면 남사스럽죠.
아니, 아니, 그러니까, 아니, 궁금하잖아요. 저희들은,
네.
아니, 제가 낙제점은 아니다 그렇게 했잖아요.
예? 아!
아,
낙제점은 아니다 그러면 팔십 점 이상은 생각하시는 거예요.
아,
음.
그죠? 예, 보통.
음, 네.
그렇죠.
예, 근데 많은 분들이 뭐 그 부분은 공감을 하실 것 같아요.
네.
예, 예.
그렇습니까?
지,
이 정치인 홍영표는 굉장히 장점이 많다고 생각하시죠?
음.
네?
본인이 생각하실 때. 그래도 요건 내가 좀 고쳐야 될 단점이 있다.
어,
이건 어떤 게 있을까요?
아.
음,
제가, 어, 어떤 때, 제 사실 원내대표 하면서 이렇게 좀 잘못된 버릇인데, 제가 오늘 이렇게 말이 좀 이렇게 느리지 않잖아요.
네.
네.
아, 원내대표에서 잔머리를 굴리다 보니까 말이 어느 날 늦어져 가지고, 예, 예.
아. 솔직합니다. 솔직합니다. 예, 그렇죠. 생각해야죠.
그치.
네.
아, 이거 말 한마디 이게 실수하면
음,
예.
네.
이게 자칫하면 막말이 되고 막
그렇지.
음,
엄청난 실수를 하지 않습니까? 그래, 그러다 보니까 그랬는데, 뭐 제가 그렇게 말을 잘하는 사람은 아닙니다.
그러네. 아하. 말 잘하시는데요, 지금?
음, 음.
아, 오늘 지금 너무 좀 분위기가 업이 돼가지고.
아, 너무 말씀 잘하시는데요?
이거, 이거 분위기 때문에.
아, 너무
아,
음.
잘하시는데요? 아.
고맙습니다.
내가 지역의 일꾼으로서 이거 하나만은 진짜 요때 사선 되면 진짜 이것만은 확실하게 부평을 위해서 뭐 해놓겠다.
음.
있으십니까?
저는 뭐 처음부터 끝까지요.
네.
이번에 제 공약 자체가 어, 부평을 쾌적한 공원도시로 만들겠습니다.
음,
음. 그래서 저는 그 단순하게 그 미군기지가 공원이 아니고 어떤 문화예술이 살아있고 거기다가 또 우리 어린이부터 아동, 아동, 어린이, 청년, 청소년, 어르신까지 함께 다 그 속에서 어, 자기들의 어떤 그 삶을 더 풍요롭게 하는 이런 어떤 것들을 많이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이미 지금 미군기지 자체는 이런 체육시설 같은 것들도 아주 훌륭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네.
자, 그래서 챕터 투는 마무리하고.